넷플릭스가 2025년 가을 라인업을 공개했습니다. 흥미진진한 신작 시리즈, 돌아오는 인기작, 그리고 블록버스터 영화들로 가득 찬 라인업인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가장 기대되는 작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몰입감 넘치는 드라마부터 짜릿한 다큐멘터리까지 이번 시즌에는 모두를 위한 무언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시리즈부터 살펴볼까요? 2025년 늦여름에는 7월 말에 공개 예정인 리엔과 7월 29일에 공개될 WWE 언리얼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8월에는 8월 21일에 공개될 My Life with the Walter Boys 시즌 2와 8월 중 공개 예정인 호스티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을로 넘어가면 더 비스트 인 미, 데스 바이 라이트닝, 그리고 더 디플로맷 시즌 3를 놓치지 마세요. 기묘한 이야기 팬들에게는 희소식이 있습니다. 마지막 시즌이 10월과 11월 두 개의 볼륨으로 나뉘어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제 영화로 넘어가 볼까요? 11월에는 따뜻한 분위기의 어메리 리틀 엑스마스와 어두운 반전이 있는 프랑켄슈타인이 찾아옵니다. 12월은 12월 5일 극장 개봉 예정인 제이 켈리로 시작됩니다. 그 외에도 흥미로운 작품들로는 웨이크 업 데드맨 나이브스 아웃 미스터리와 캐빈 텐의 여자가 있습니다. 다큐멘터리를 좋아하신다면 2025년 겨울에 공개될 셀레나 와이로스티노스와 전설적인 밴드에 대한 영화 1975를 놓치지 마세요. 아쉽게도 2025년 라인업에서 몇몇 기대작들이 빠져 있습니다. 원피스와 버진 리버 팬들은 더 오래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시리즈들은 올해 공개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아바타 더 라스트 에어벤더와 더 링컨 로이어의 다음 시즌도 최근 촬영 일정으로 인해 라인업에서 제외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많은 멋진 작품들이 준비된 넷플릭스의 2025년 가을 라인업은 연말까지 우리를 즐겁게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 다큐멘터리, 가족 친화적인 콘텐츠 등 무엇을 좋아하시든 기대할 만한 작품들이 많습니다. 좋아하는 작품의 공개일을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출시 변경 사항에 대한 업데이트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넷플릭스 2025년 가을 공개작에 대한 이 요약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가장 기대되는 작품이 무엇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